자, 오늘은 참나물을 군락지를 발견해서 참나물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나물 중에 나물, 어른들이 나물 중에 참이로구나 해서 참나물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. 이게 미나리과 식물이라서 우리 간 해독에 아주 좋다고 그러죠. 그리고 이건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참나물입니다. 그래서 샐러드나 뭐 다른 요리 등등 장아찌도 담고 이렇게 해서 먹는다고들 하는데, 이 나물이 멀겋죠. 끝지기 이렇게 아주 한가득 있습니다. 여기가 전체가 다 거의 참나물이 지금 빽빽히 들어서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크고 좋은 것들로만 골라서 채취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봄철에 나물 산행들 많이 하시죠? 나물 하면 뭐 곰치, 병풍치, 취나물 하는데 참나물이 그 중에 아주 으뜸이라고 합니다. 자, 잎을 잘 보시고요. 또 참나물과 혼동되는 나물들이 있으니까 혼동되지 않도록 해서 주의 있게 잘 뜯어서 이 미나리처럼 밑에가 뻘겋고 털이 없습니다. 잘 보시고 뜯어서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.